자, 우리 이 시간은 우리 성경 봉독과 말씀 선포의 시간입니다. 우리 제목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말씀으로 새롭게. 다시 한번요. 말씀으로 새롭게. 네. 네. 자, 오늘 말씀은 열왕기하 23장 25절의 말씀입니다. 우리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시작! 요시야와 같이 마음을 다하며 뜻을 다하며 힘을 다하여 모세의 모든 율법을 따라 여호와께로 돌이킨 왕은 요시야 전에도 없었고 후에도 그와 같은 자가 없었더라. 아멘. 보니까 요시야 왕 칭찬받는 것 같아요? 아니면 별로라는 것 같아요? 말씀 보니까 별로인 것 같아요? 칭찬받는 것 같아요? 딱 보니까 어때요? 딱 보니까 어때요? 딱 보니까. <laughs> 딱 보니까 엄청 칭찬받은 왕인 것 같아요. 그렇죠? 자, 오늘 말씀 들어가 봅시다. 자, 이거 뭔가요? 이거 어디에 있는 건가요? 요거 저기 남산타워 아니고요. 비행기가 날아다니는 그곳, 바로 공항에 있는 거죠. 공항에 있는 곳. 네, 이 이름은 바로 관제탑이에요. 관제탑. 여러분, 관제탑에서 어떤 역할을 해요? 관제탑? 그냥 올라가가지고 아 좋다, 풍경 좋다 구경하는 데예요? 아니죠. 뭐 하는 곳이죠? 정확하게는 총을 쏘는 곳이에요. 여기서 비행기 내리기만 해봐라 다 총 쏴버리겠다 이거예요? 아니죠. 여기서는 아주 중요한 일을 하고 있어요. 바로 짜잔, 이 비행기들이 내릴 수 있게끔 순서를 정해주고, 또 비행기들이 어느 곳에 내릴 수 있게끔 위치를 정해주고, 또 비행기들이 이 하늘에도 길이 있대, 길. 네. 아, 네, 오늘 한 번 웃은 거예요. 그냥 <laughs> 봐줍시다. 자, 여러분 보세요. 길이, 비행기가 다니는 길들을 정해주고. 자, 그렇다면은 이 관제탑의 이 지시를 잘 들어야지 비행기가 안전하게 뭐 할 수 있어요? 착륙하고 이륙할 수 있죠. 특히나 여러분, 지금 이렇게 어두운 밤일 때에는 이 관제탑의 역할이 아주 절대적으로 필요해요.
자, 이제 몇 번 비행기, 네, 활주로 몇 번 활주로로 오십시오. 몇 번 활주로 그쪽으로 착륙할 수 있습니다. 아직 대기 남았습니다. 먼저 이스라엘 비행기 뭐 착륙하고 그 다음에 이제 뭐 필리핀 비행기 착륙하고 그 다음에 차례입니다. 이렇게 순서를 정해주는 거예요. 그런데 만약에 내가 딱 보면 내가 더 빨리 착륙할 수 있겠는데 하고서 그냥 관제탑 말을 안 듣고서 밟았어. 착륙 그걸 걸었어. 그럼 어떻게 되는 거예요, 결국? 어? 그렇죠. 여러분, 비행기 사고는 작은 사고야, 큰 사고야? 비행기에서 사고 나면은 거의 엄청난 사고로 이어질 수 있죠. 그렇죠? 그런 사고가 이어져요. 이 비행기가 가장 위험할 때가 바로 착륙하고 이륙할 때가 가장 위험하대요. 그래서 누구 말을 잘 들어야 되냐? 관제탑의 말을 잘 들어야 돼요. 너한테는 엄마 말이지 그게. 자, 우리 그렇다면은 우리 사람들은 어떤 말을 잘 들어야 되는지 오늘 말씀을 잘 배우고서 우리가 깨달아 보도록 해봅시다. 예, 잘 들어, 메시지 잘, 야, 이 주는 메시지 잘 들어 이렇게, 그죠? 연결해 주네요. 아이고, 네. 자, 이제 이 시대는 언제냐면은 이스라엘이 북이스라엘, 남유다 이렇게 나눠졌는데, 자, 오래도록 지나면서 그 이스라엘 사람들이 하나님과 약속된 그런 백성이었잖아, 그렇죠? 그리고 그곳에 가나안 땅에서 그렇게 살 수 있었던 것은 다 모세의 이끄심, 모세의 지도하에 잘 탈출해가지고 하나님 약속대로 살겠습니다, 그런 백성이 되겠습니다 하고 살았는데, 결국 이들이 어떻게 살아가고 있어요? 점점 점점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들었어, 안 들었어? 안 들었어요. 하나님께서는 다른 우상을 섬기라 그랬어요, 안 섬기라 그랬어요? 섬기라 그랬어? 섬기지 말고 나만 잘 믿고 따라와라 이렇게 얘기하셨는데, 자, 여기 보니까 그 이스라엘, 그 남유다의 그곳에서도 하나님 말고도 다른 우상들이 계속 세워지면서 그들을 섬기는 사람들도 너무너무 많이 생기기 시작한 거예요. 자, 이때 등장한 오늘의 주인공 누구예요? 꼬마왕. 네. <laughs> 바로 요시야 왕입니다. 누구라고요? 요시야 왕. 누구라고요? 요시야 왕. 요시야 왕은 몇 살에 왕이 되었게? 한 살은 아니고 <laughs> 5살, 5살도 아니고 정답은 8살. 8살. 초등학교 1학년 나이죠, 우리나라로 따지면. 자, 초등학교 1학년 그 어린 친구의 나이 때 이렇게
그러면은 한 살짜리 한 살에서 3살까지 유치원도 아니고 1년 동안 초등학교 받아지고 그리고 그다음 1년 동안
자, 이제 그만. 이제 맥이 끊기니까 그만. 자, 여러분, 어린 나이에 왕이 되었는데 그러면은 어린 나이에 왕이 돼서 정치를 지혜롭게 막 잘했었을까요? 분명히 이 왕을 키워주는 누군가가 필요했겠죠, 그렇죠? 그 밑에서 하나님 말씀을 잘 배우고 잘 큰 것 같아요. 요시야 왕이 어릴 적에 이런 안타까운 모습들을 보면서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우리는 배웠는데 하나님께서 우리와 약속했다고 배웠는데 저런 게 우상인 것 같은데 이러면서 자랐을 거란 말이에요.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이 우상을 좋아하고 섬기는 그런 모습들을 보면서 이 어린 마음에 여러 가지 생각을 하고 있었겠죠. 자, 보세요. 바알신에게 전하자, 아세라를 찬양하라, 점쟁이를 불러 점을 쳐보자. 이게 그 당시 횡행했던 거예요. 자, 이제 이 요시야 왕이 아, 왜 이러지? 뭐 에라 모르겠다. 될 대로 되라. 이러지 않았어요. 마음을 먹었어요. 뭔가 이상한데, 잘못된 것 같은데. 그리고 이제 이 요시야 왕이 몇 살이 되었을까요? 몇 살 된 것 같아? 조금
8살,
야, 아까 8살이었고 왕 됐을 때가
6살,
12살, 12살. 중학생 나이가 됐겠죠. 아마 만 정도로 했을 테니까, 그렇죠? 12살의 나이가 되었어요. 그리고 나서 이제 진짜 이제 그 숨어있던 뜻을 잘 키워서 펼치기 시작합니다. 자, 어떻게 펼치냐면 하나님의 말씀에는 이거 옳지 않다고 했었던 것 같아. 그리고 이런 산당, 솔로몬의 성전이 있었지만 그거 말고도 수많은 제사를 지내는 곳들이 있었어요. 그 제사를 하나님께 드린 게 아니라 어디서는 아세라 신, 어디서는 바알 신, 어디서는 태양신, 이런 여러 가지 신들을 섬기는 그런 산당들, 이것들을 다 없애라고 지시를 했어요. 자, 여러분, 이거 쉬운 거야, 안 쉬운 거야? 쉬워? 아니, 이거 봐봐, 이렇게 생각하면 돼. 내 바로 위에 왕이 되게 열심히 섬기던 그런 산당이야. 내 할아버지급 되는 그 왕들이 되게 열심히 좋아했었던 우상이야. 근데 그거 다 없애래. 아니, 우리 할아버지, 우리 그 증조 할아버지 이런 분들이 좋아했었던 그 것들 다 없애는 거 쉬워, 안 쉬워? 안 쉬운 거야. 근데 뭐에만 기초해서 생각한 거예요? 요시야 왕은 말씀, 그렇죠? 하나님의 말씀에 의지해서 이것을 감행합니다. 성전을 그리고 고치라. 여러분, 솔로몬의 성전, 솔로몬 시절에 완성되었던 그 성전이 있잖아요. 얼마나 망가졌으면 그 솔로몬에서 하나님을 예배드려야 되는데 그 안에다가 다른 왕, 다른 신들을 섬기게끔 거기다가 이상한 것들을 지어놓고 거기서 우상한테 막 절하고, 하나님이 기뻐하셨을까 안 기뻐하셨을까?
아니,
아, 재밌구나 이러셨을까요?
아니요, 도와줬어요.
그렇죠. 하나님이 말은 하셨지만 기분은 안 좋으셨겠죠. 그런 것들을 싹 정리하고 이제 성전들을 이제 수리하기 시작해요. 성전이 얼마나 오랫동안 안 썼쓰고 또 고장났었으면 수리를 오랫동안 해. 수리들을 하면서 자, 어떤 소식이 들려옵니다. 자, 저 왕이시여, 뭘 발견했습니다. 네. 저 성전에서 수리하다가 뭘 발견했어요. 뭘 발견했을까요? 바로 짜잔. 하나님의 율법책, 그쵸? 그 율법책을 발견했어. 어디서 발견했냐면 성전 창고 같은데 그 약간 헌금통이 있었던 그곳에서 발견을 한 거야. 야, 생각을 해봐. 수많은 왕들이 위에 있었는데 그동안 성경 봤다는 거야, 안 봤다는 거야?
맞다는 거예요.
봤다는 거야? 조상들도 몰랐어. 이런 책이 있었습니다. <laughs> 제사장이 와가지고 이거 옛날에 그 모세의 율법 같은데요? 한마디로 수많은 왕들이 하나님 말씀 제대로 안 봤다는 거야. 제대로 예배도 안 드렸다는 거야. 근데 그것을 이 요시야는 성전을 다시 재건하고 복원하다가 그것을 발견하고 이제 놀라운 이제 말씀을 이제 듣기 시작합니다. 말씀 좀 읽어주세요. 그 말씀을 듣기 시작할 때 너희들은 모세에 의해서 그렇게 이끌림을 받았고 그 모세에 의해서 죽을 여러 가지 고비들을 겪으면서 왔다. 그래서 유월절이라는 것이 생겼었단다. 그런 이야기들을 들은 거예요. 유월절이 뭐니 얘들아? 유월절. 유월절에 어린 양의 피로 막 이런 찬양도 많잖아. 유월절이 뭐야?
하나님이 태어나요.
아니 그 유월절이 어디에서 시작된 거야? 어디서 난 거야?
아, 맞다. 그 모세가 그거 이제 백성들 이제 사자 같은 거 이렇게 지나갈 때.
딩동댕 맞았어요. 10가지 재앙 중에서 마지막 재앙이었었던, 그쵸? 맏아들의, 그쵸? 맏아들의 목숨을 가져가는 그 재앙이 있었죠. 그때 약속된 대로 하나님 믿는 백성들은 거기다가 유월절 어린 양의 피를 문설주에 바르면 그 피를 증표 삼아서 그 가족은 넘어가겠다, 통과하겠다. 이게 유월절의 기원이야. 그것들을 이 왕은 여기서 깨달은 거야. 이런 게 있었어. 유월절이라는 게 있었어.
깜짝 놀란 거야. 안 지켜왔는데 그동안. 유월절 다시 지키자.
근데 그 하나가 지나갔다는 뜻이 다른 나라에서 지나갔다는 뜻인데요.
네. 딴 얘기하지 마세요. 헷갈려요. <laughs> 자 보세요. 이것을 보고서 그동안 하나님이 그렇게 우리의 백성을 위해서 그 놀라운 일들을 경험시켜 주셨는데 우리는 그것도 모르고 그런 율법도 제대로 지키지 않고 절기도 까맣게 모르고 울면서 회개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하나님, 다시금 하나님 앞으로 가겠습니다. 말씀대로 살겠습니다. 이렇게 지금 어떻게 하고 있어요? 여러분 보세요. 그림을 보세요. 뭐 하고 있어요?
해결하고
그쵸. 옷을 찢으면서 울고 있어요. 그냥 아이고 너무 슬프네 이 정도가 아니라 옷을 찢는 게 뭐예요?
근데
어? 아유, 옛날에 요즘은 그래 변태일 수 있는데 옛날에 옷을 찢는다는 행위는 너무 괴로움의 표시였어요. 너무나 안타까움의 표시였어요. 내가 이렇게 몰랐다니 하면서 이렇게 옷을 찢으면서 왕이 회개를 하면서 울면서 회개를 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나만 알면 돼, 안 돼? 이제 같이 알아야죠. 백성이 다시 말씀을 회복해야 되죠. 이제 백성들 앞에서 나와서 그 말씀을 백성들을 불러모아서 그 말씀을 선포하게 만듭니다. 자, 그리고 그 말씀대로 이제 들은 백성들이 회개하고 놀라운 일들이 벌어졌죠. 우리가 그런 백성이었군요. 우리가 그런 약속을 했었던 귀한 백성이었군요. 그러면서 이제 선포하죠. 하나님께 순종하고 하나님만 따릅시다 하면서 요시야가 이렇게 선포를 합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이제 지시하는 거예요. 자, 그 말씀대로 있었던 거 산당뿐만이 아니라 이제 우상 그런 것까지 싸그리 가루로 만들어서 버리자 막 이러면서 없애버리자, 다 부숴버리자 해가지고 그것을 이제 명령을 합니다. 율법책에 기록된 또 유월절을 지켜라. 우리 그런 거 지키지도 않았는데 지켜라 이제 하면서 그것이 회복되어져 가죠. 자, 오늘은 무슨 주일이에요? 이제 마칠 건데 오늘은 기독교의 역사에서 아주 중요한 주일로 지켜요. 전 세계의 교회들이 바로 종교개혁 주일이에요. 종교개혁 주일. 종교개혁은 누가 일으켰어요? 1500년대에 마르틴 루터가 그 당시 사제였어요. 마르틴 루터가 사제였고 종교가 우리 지금은 나눠져 있었지만 그 당시에는 하나였어요. 이렇게 기독교가 하나였는데 그때 사제들이 다른 사제들이 거짓말하는 모습들을 보게 돼요. 어떤 모습을 보냐면 여러분 죄 있죠? 죄 지으셨죠? 그 죄를 위해서 죄를 회개시켜주는 이 표가 있습니다. 이 표를 사세요. 헌금 이거 100만 원씩 합니다. 한 사람당 100만 원씩 사세요. 예를 들어서 이렇게 죄를 용서해주는 면죄부라고 하는 것들을 팔기 시작했어요. 이거 왜 팔았는 줄 알아?
돈 벌려고요. 교회 지으려고.
아, 그러니까 이게 야, 교회를 지으려고 그래도 그렇게 사기치면 돼, 안 돼? 사기쳐서 지으면 돼, 안 돼? 안 되지? 근데 이걸 사제들이 사기를 쳤단 말이야. 사제들은 그 당시에 목사님들이야. 사기를 치는 모습을 보면서 이 마르틴 루터가 성경을 보다 보니까 그런 거 전혀 없었거든. 면죄부 이런 거 표 사라는 거 전혀 없었거든. 일어난 거야. 일어나서 일어났구나가 아니라 이건 무슨 뜻이냐면 죽을 위기를 각오하고서 일어난 거야. 그 당시는 그 로마 교황청이 엄청나게 강했기 때문에 그렇게 해서 일어납니다. 다 이렇게 사세요, 사세요 이렇게 하는 거. 저희 돈이 없는데요. 그럼 회개 죄를 용서 못 받아요. 지옥 갈 거예요. 막 이러면서 협박하면서 그랬어요. 그리고 그때 선포된 게 뭐예요? 바로 이거 같이 읽어봅시다. 이거 별 표시된 거 시작! 오직 성경으로 돌아갑시다. 이 모토하에 개혁을 일으켜요. 종교개혁. 그래서 우리가 그렇게 나온 개신교라는 거야. 자, 여러분 아까 시작할 때 들었었죠? 이 비행기가 무사히 착륙하려면, 안전하게 착륙하려면 누구의 말을 잘 들어야 돼요? 관제탑의 말을 잘 들어야 돼요. 우리 인간이 무사히 우리의 인생을 아름답게 만들어 가려면 누구의 말을 잘 들어야 돼요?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들어야 돼요. 그게 바로 오늘의 가르침입니다. 자, 하나님의 말씀 알았죠? 자, 우리 이거 같이 읽어보고 우리 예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 같이 시작! 오직 하나님 말씀만 믿고 따라 살겠어요. 오직 하나님 말씀으로 새롭게 되겠어요. 네, 우리가 그렇게 이 종교개혁 주일에 다시금 말씀으로 회복하겠다라는 마음을 다잡고 우리 살아가는 우리 친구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다 같이 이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성경의 말씀을 잘 지켜감을 통하여 우리를 다시 새롭게 하소서. 우리가 죄 가운데 만약에 기울어져 있다면 우리의 삶의 모습이 다시금 말씀으로 돌이키려고 하는 연습을 하십시오. 개혁은 그날만 있었던 것이 아니라 매일매일 벌어져야 됩니다. 이 말씀을 통한 개혁은 우리의 삶이 그렇게 나아가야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과 나와의 약속이 잘 지켜갈 수 있도록 저희들이 또 말씀을 사랑하게 해주세요. 말씀이 꿀처럼 다른 것을 깨닫게 해주세요. 우리 이 시간 이 두 가지 놓고 우리 다 같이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다 같이 기도합니다.
하나님, 오늘 종교개혁 주일 우리가 말씀이 아주 가장 중요하다, 말씀으로의 회복이 가장 중요하다는 것을 우리가 다시 한번 생각해 봅니다. 그 요시야 왕이 수많은 어려운 일들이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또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말씀을 또 잘 배움으로써 다시금 그 어려운 일들을 수행해 나갔습니다. 그리고 요시야를 평가하기를 요시야 이전에도 요시야 이후에도 이와 같은 왕이 없었더라라고 크게 칭찬함을 우리가 말씀 속에서 발견합니다. 주님, 우리도 말씀의 기준이 되어서 말씀의 목소리, 하나님의 목소리만 듣고서 잘 따라갈 수 있는, 우리의 인생을 살아갈 수 있는 저희가 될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인생을 살아가는데 수많은 목소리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그러한 목소리들 중에서 가장 귀 기울여야 할 목소리, 하나님의 목소리, 바로 성경 말씀에 귀 기울이는 우리 친구들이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그래서 그 말씀대로 살려고 매일매일 노력하면서 매일매일 주님께서 성화되는 모습으로 나아가며 칭찬받고 또 주님을 영광스럽게 또 우리에게 주어진 이 삶을 또 행복하고 영화롭게 주님을 영화롭게 하는 그런 인생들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